이천십구 년 사월 달에 최종적으로 국토교통부에서
십일일 송현희망센터 사 층 생활예술프로그램실에서 김용판 국회의원을 비롯한 대구시의원과 구의원, 든들 행복마을관리 사회적 협동조합 관계자, 송현일동 주민자치위원회 및 주민 등 칠십여 명이 모여 개소식을 한 번 더 축하하는 자리를 가졌습니다.
어, 여러분들께 설명해드리는 송현 희망센터 개소식이자 감사드립니다. 네. 그리고 또 행정적으로 처음부터 끝까지 송현희망센터
설립 인가를 받은 거는 공식적으로 이천십구 년 사월 달 인가를 받고 나서 지금 사 년 오 개월 동안 지금 이 건물뿐만 아니고 다른 데도 한 네, 네 군데 정도 지금 건축 중에 있고요. 그 중에 한 군데가 지금 청년 창업센터라고 작년 칠월에 개소식을 한 데가 있고, 어, 그 두 번째로 이제 행복주택이라고 올 초에 또 아, 어, 동네 주민들 어려운 분들이 또 입주해 가지고 어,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세 번째가 지금 우리 지금, 어, 주민들이 이제 같이 모여 가지고, 어, 송현 일동 주민뿐만 아니고 달서구 주민, 대구 시민들이 그 같이 이용할 수 있는, 어, 어, 희망센터를 지금 만들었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지금 내년, 어, 연말에 한 팔십억 정도 조성이, 어, 돼 가지고, 어, 하는 이제 S센터라고 또 하나가 더 있습니다. 오늘 또 이래 뜻깊은 날에 이 차 개소식이라고 어, 순수한 우리 송현 일동 주민들만 모여가지고 하는 개소식을 따로 가지게 되었습니다. 어, 이렇게 찾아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예.
이날 송현희망센터 공모사업의 선정
제가 한 분 한 분 서명해서.
국토부에 설립인가 신청을 해서 올해 초에 설립인가를 받았고.
과정과 앞으로 어떻게 운영될지에 대한 설명의 시간을 가진 뒤 시설을 둘러보고 일 층 카페에서 간단한 다과 시간을 가진 후 행사를 마쳤습니다.